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박정희 장군은 한내무, 장동림 두 장관을 대동하고 구월 팔일 제주공항에 도착, 제주도 일대를 시찰했습니다. 박 의장은 도민들이 모인 자리에서 제주도는 산업발전의 소지를 구비한 살기 좋은 곳이라는 것을 알았으며 정부는 여러 가지 개발 사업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발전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. 박 의장은 도청에서 관내 여러 가지 현황을 청취한 다음 이곳 충혼묘지를 찾아 조국을 지킨 영령 앞에 꽃다발을 바쳤습니다. 그리고 박 의장은 제주도의 여러 가지 산업과 명승 고적을 두루 시찰한 다음 제주도의 관광사업 진흥에 큰 관심을 표명했습니다. 문명과 거리가 멀던 섬다도 제주도에도 앞으로 새로운 문명이 찾아들 것이 크게 기대되고 있습니다.